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주스입니다. 일월에 벌써 마지막 주입니다. 시장은 이제 반도체에서 힘이 많이 빠진 이후로 이곳저곳 이 수급이 쑤시고 다니는 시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주도 크게 수익 나실 좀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글과 컴퓨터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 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계신 주주님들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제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일월 가기 전에 꼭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종목 사실상 바닥 한번 쭉 다진 이후에 올 일월 들어오고 나서 급격한 거래량 나와주면서 크게 한번 가파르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일월 이십이일 날 고점도 찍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계단식으로 내려왔죠. 그래서 특히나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 자, 하락세를 보이다가 다시 한번 이십육일 날 다시 한번 상승폭을 기록하는가 싶더니 오늘 이렇게 다시 아래꼬리 달린 장대 음봉으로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나 크게 떨어지는 가운데 급락했다라는 거죠. 특히 오늘 이렇게 낙폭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켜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그동안 가파르게 상승하고 급등하다 보니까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 겁니다. 투자 경고 종목 제도는요, 주가가 오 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에서 또는 이십 일간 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경우에 거래소가 지정해 주-, 주장해서 이 투자자에게 주의를 준 제도가 바로 투자 경고 종목인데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하한가 좀 맞습니다, 여러분. 뭐 추경도 걸리고 너무 급하게 지금 오른 게 또 있다 보니까요. 지금 이만 삼천구백 원, 뭐 이만 원까지 빠진다 가정하에 이제 조정 후에 더 크게 앞으로 갈 겁니다. 충분히 가능하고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앞서서 크게 오를 때 이유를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한컴그룹이 최근에 이 엠에이라든지 특히 에이아이 산업 관련해서도 굉장히 지금 많은 이슈가 됐었잖아요. 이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 스타트 기업이기도 하는 이 포티투마루의 사십억 정도 전략적인 투자를 집행도 했었고, 특히 비투지라든지 또 비투비와 더불어서 이 비투씨까지 바로 에이아이 서비스를 본격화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상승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분을 통해서 에이아이 기술 확보 및 경쟁력 강화 차원에서, 그렇죠? 더구나 지금 여러분 전자문서 기업 일 위죠? 클립소프트를 인수하기도 했고, 바로 오픈에이아이가 지금 준비 중에 있고 한참 진행 중에 있는 에이아이판 앱스토어죠? 지피티 스토어. 자, 이렇게 뭔가 기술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단기간에 절대로 재료가 소멸된 내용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주가는 내일 반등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에이아이 테마는요, 앞으로 최소 십 년 이상 갈 테마예요. 지속 가능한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다시 추세를 잡으면서 올라갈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고민을 되시죠. 떨어지다 보면 당연히 매도해야 돼요, 가져가야 돼요, 추가적으로 매수할까요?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또 하락한 시점에서요, 앞으로 한글과 컴퓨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또 이슈들, 또 재료, 모멘텀 현재 남아 있습니다. 이 재료 소멸된 게 아니다 보니까요. 자, 이렇게 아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한 정보가 정말로 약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특히 지금 여전히 나는 홀딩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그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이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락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만 보고 투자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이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정보를 토대로 이런 투자하시는 부분이고요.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공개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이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한글과 컴퓨터의 한컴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특히 이제 보세요. 주가가요, 다시 한번 올라갈 때는요, 이 세력들에 의해서 다시 한번 물량도 뺐고 털면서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에 맞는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 충분히 소통해야죠. 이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현재 고점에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물타기 했어요, 아니면 평단가가 좀 얼마요, 괜찮습니다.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이 피드백 가능하니까요. 특히 무료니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정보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한컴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한글과 컴퓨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거래소 이미지스 뭐 포바이팔 코드 없이 다 투자 경고 종목에 바로 누가 포함이 됐었어요? 한글과 컴퓨터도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갑작스럽게 낙폭하게 된 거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앞으로가 더 중요하겠죠? 자, 이후에 항상 보면요, 거래 정지가 되더라도 하루 만에 다시 한번 상한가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이 시간 이후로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 자, 왜 그 말씀을 드리느냐? 앞으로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그리고 우주, 특히 국가 전략 기술 예산 오조 확정을 했거든요. 당연히 앞으로 기술 패권 경쟁 대응하기 위해서요, 국가 주도 산업 섹터로서요. 다 아시겠죠, 여러분? 여기 특히 한컴그룹은요, 최근에 이 엠에이 관련해서 에이아이 지금 사업자로 진화 중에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스타트업 기업인 포티투마루의 전략적인 투자를 집행했고 앞으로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서비스를 집행할 예정이에요. 특히 전자문서 일 위 기업인 이 클릭소프트도 인수하면서 오픈 에이아이가 또 준비 중에 있는 에이아이판 앱스토어죠. 디스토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저런 이유를 따지고, 따지고 본다면 결국 미래가 보이면 뭐가 반응한다? 주가는 미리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한데요. 다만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낙폭하다 보면 당연히 흔들릴 수 있어요. 떨어지다 보면요. 더구나 지금 뭐가 나올지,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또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렵고요. 가뜩이나 시장 환경도 지금 고금리에 고물가에 고환율까지 경기 침체는 무조건 온다 뭐 이런 안 좋은 뉴스가 좀 많다 보니까 사실 올라도 불안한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락하다 보면 더 불안한 거죠. 상당히 마음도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비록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계단식으로 떨어지는 가운데 오늘 급락했지만 앞으로 어떻게 이 자리에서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특히나 세력들의 움직임, 주포 세력들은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지만 내리기도 하거든요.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와 그리고 악재까지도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이런 차트 그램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주가는 언제 그러냐는 듯이 다시 주-, 어떻게 돼요? 떨어진 자리로부터 올라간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온 정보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급락하게 되면 버티지 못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경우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여러분 버틸 수 있는 이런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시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좀 빠르게 미리 번호를 남겨놓으세요. 자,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정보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요. 그냥 한컴이라 보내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예요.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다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정보를 받는 타이밍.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라도요. 여기서 이렇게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 다시 한번 이렇게 크-, 더 크게 상승해 버리면 사실 그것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정보를 좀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혹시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올 한 해 여러분 대박나는 한 해 되기를 바라면서, 그럼 이제 여러분 마무리하기 전에 또 여러분 드릴 특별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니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텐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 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